중구 대청동 마을살림회 송년의 밤 행사 소식과 중구 보육인 한마음 다짐대회 그리고 중구 여성자원봉사원회 김장봉사 소식까지 다양한 중구 지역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중구 대청동 마을살림회 송년의 밤 행사가 지난 3일 금수현의 음악살롱 커뮤니티 문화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송년의 밤 행사에는 김은숙 중구청장을 비롯해 지역 어르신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마을합창단 노래 발표를 비롯해 마을살림회 소개와 활동보고, 산복도로 인형극 공연, 마을살림회 심포지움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아이, 부모, 교사 모두가 행복한 중구를 주제로 중구 보육인 한마음 다짐대회가 지난 1일 롯데시네마 광복점에서 열렸습니다. 보육교직원들의 사기 진작과 재충전 기회를 제공해 보육서비스 질 향상을 위해 마련된 중구 보육인 한마음 다짐대회에는 지역의 어린이집 보육교직원 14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유공 보육교직원 표창과 보육인 윤리선언문 낭독, 영화 관람 등이 진행됐습니다. 중구 나눔 리더스 모임은 지역의 음식점 송년회에서 장학금 기탁식 순서를 마련하고 지역의 생활 형편이 어려운 가정의 아이들을 위해 써달라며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중구 여성자원봉사원회가 30일 지역의 소외 이웃들에게 김장 1000포기를 전달했습니다. 중구 여성자원봉사원회 회원들은 배추 1000포기로 김장을 담가 지역의 다문화 가정과 한부모 가정, 장애인 가정과 보훈가족 등 400세대와 노인회 중구지회, 원로의 집 등 노인시설 31곳을 직접 찾아 전달했습니다. 중구 여성자원봉사원회 조재숙 회장은 연말연시 날씨는 춥지만 마음만은 따뜻하고 훈훈하게 지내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향기교회 이은수 목사가 지난 2일 중구장학회에 장학기금 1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향기 커뮤니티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이 목사는 중구청장실을 방문해 지역의 생활 형편이 어려운 이웃을 위해 써달라며 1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중구가 29일 구청 대회의실에서 공무원과 청탁금지법 적용 대상인 공무수행 관계자들을 대상으로 청렴 윤리의식 함양을 위한 청탁금지법 사례별 교육을 가졌습니다. 이번 교육은 양세형 국민권익위원회 청렴 전문 강사를 초빙해 청탁금지법의 전반적인 이해와 위반 행위 시 신고 처리 사항과 사례별 교육으로 진행됐습니다. 중구는 앞으로 청탁금지법이 올바르게 시행돼 공직자의 공정한 직무 수행을 보장하고 더욱 깨끗하고 청렴한 사회를 위해 교육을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